근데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너한테 데이트 신청을 한 적이 없네.
맞네.
어제도 랜덤이었고.
아, 서운하다.
<laughs> 오늘 만약 남자가 신청하는 거였으면 내가 딱 멋있게 딱 하는 건데. 그치?
내가 해도 나는 그래도 좋았어.
아, 이제는 솔직하게 다 얘기해.
어, 이제 뭐 네.
편하게 얘기하네요.
반대로네요.
마음을 열고 얘기하네요.
뭔가 이렇게 불안한 눈빛이 없어졌어.
네.
테이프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어,
비밀이에요.
너는?
아, 너무 어렵다, 뭔가.
그래, 수완이 힘들었어.
내가 해도 나는 그래도 좋았어.